마찬가지로 왼쪽부터 시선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우석 배우가 맡은 우현은 기쁜 일, 힘든 일을 모두 공유한 가족과 같은 존재인데요. 김우석 배우는 아이같이 천진한 매력과 오빠같이 듬직한 매력을 오가면서 여심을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오직 유리만을 바라보며 지키는 순애보 연기를 통해 김우석 배우의 인생 캐릭터가 다시 한번 경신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네, 손하트 부탁드립니다. 네, 시선 골고루 부탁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핀란드 파파에서 우현 역을 맡은 김우석입니다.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누구나 아픔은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아픔들을 주변에서 누구나 경험해 봤을 법한 그런 일들을 같이 치유해 나가면서 힐링하는 그런 느낌들이 너무 좋아서 네, 그런 점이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도 고향이 부산은 아닌데요.
아닌데, 네. <laughs>
가족분들이 아무래도 좀 친지분들이 많이 부산에 계셔가지고 어릴 때 많이 내려갔던 기억이 있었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좀 다 컸다 그래야 될까요? 조금 어른이 돼서 가보니까 예전에 갔던 자갈치 시장도 혼자 가서 조금 돌아다녀 보고 제가 또 회를 좋아해요. 근데 또 서울에서 못 먹는 회 중에 또 향어라는 회가 있는데 이게 배달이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먹어봐야겠다. 그래갖고 향어만 한 진짜 한 7번 먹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너무 맛있어가지고 네, 그렇게 좀 바다도 보고 좋아하는 해산물, 수산물도 먹고 해서 네, 힐링하는 여행 같은 촬영이었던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 계보에 대한 기대감이라기보다는 그냥 첫사랑이라는 게 누군가의 첫사랑일 수도 있지만 내 첫사랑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꾸며내고 상대방을 설레게 하고 싶다라는 그런 느낌들보다는 때묻지 않은 순수함이 그런 모습들을 자아내는 것 같아서 되게 그냥 순수하고 깨끗하게 연기하려고 했던 것 같고, 우현이라는 캐릭터는 아픔이 있음에도 그런 것들을 잘 티내지 않고 이제 친구들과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어우러지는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대본에 나오는 대로 최대한 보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캐릭터의 특성상 많은 것들을 말씀드릴 수가 없는데 네, 궁금하시면 많이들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오늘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기자님들께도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 감사드립니다.